깨끗이 씻어요.
자,
자,
어, 어,
잡아보시게.
자, 어. <laughs> 짜잔!
우와, 멋있다.
왜 최고야!
어때, 멋있지? 내가 예전에 살던 집 모양이라고. <laughs>
역시 슈잉의 집은 커다란 성이었구나.
멋지다. 이렇게 멋진 집에서 살면 먹을 거랑 장난감도 진짜 많았겠다.
응. 응.
치, 먹을 거랑 장난감 뿐이냐? 내 전용 자동차와 전용 풀장, 전용 말, 전용 엘리베이터, 전용 놀이동산, 전용 식당에 전용 또 전용... 에?
아, 아,
으아! 내 특제 모래성이! 볼팽 똥팽 이게 뭐야!
아, 내, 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뚱팽, 네가 밀었잖아.
나도 피해자야. 타오랑 무무가 밀고 갔다고.
어.
<laughs>
어? 어머! 타오, 무무, 장난 좀 그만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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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아이들 모래성이 망가지잖아. 안 만들 거면 방해는 하지 말아야지.
아, 아, 미안. <laughs> 이게 뭐야?
복수다, 타오 무무! 내 성을 망가뜨려 놓고 무사할 줄 알았냐?
좋다. 나도 복수다.
받아라, 정의의 모래!
받아라, 정의의 모래.
아유,
모래폭탄 발사!
받아라!
아, 공격이다.
작전상 우세!
못해, 못해, 못해.
덕분에 도망가네.
그만, 그만 얘들아. 이제 그만 가봐야 해. 저녁 시간이라고.
아이고, 정말 배가 고프군. 어서 가서 저녁을 먹어야겠네.
어, 무무, 어디가?
그야 당연히 저녁 먹으러 가는 거 아니겠나?
흙놀이도 했으니까 샘물에서 손을 씻고 가야지.
음, 음,
흙 묻은 손으로 그냥 가면 어떡하니?
음,
그래, 무무, 손은 씻고 들어가자. 선생님도 밖에서 놀고 나면 반드시 손을 씻으라고 하셨어. 안 그러면 병에 걸릴지도 몰라.
하하, 무슨 소리? 난 튼튼해서 병 같은 건 모른다네, 친구. 자네들이나 씻고 오시게. <laughs>
음.
저러면 안 되는데.
야, 놔둬라. 저런 천방지축이 청결의 중요성을 알겠냐?
어, 하지만...
음,
어...
음, 음. 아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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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어.
에이, 더럽게. 원숭인 줄 알았더니 돼지였구만. 암.
아이고, 아이고, 배, 배야, 아이고.
무무는 괜찮나요?
에이, 또 꾀병 아닌가요? 지난번에도 꾀병을 부렸었는데.
음, 이번엔 꾀병이 아니구나.
많이 아픈 건가요?
그렇단다. 내가 보기엔 지저분한 상태로 음식을 먹어서 배탈이 난 것 같구나.
그렇다면 어제 흙놀이하고 무무가 손을 안 씻어서 그런 거구나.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약을 먹고 커다란 주사를 맞아야 나을 수 있죠.
커, 커다란 주사!
어, 깨어났잖아.
어, 주, 주, 주사는 실사옵니다.
하지만 주사를 맞아야 병이 다 나을 수 있는 걸. 어, 잠깐만.
어. 아이고!
손을 안 씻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단다, 무무.
안 돼! 안 돼! 어, 뭐지? 아이고, 꿈이로세. 아이고, 주사라면 질색인데 다행이구만. 근데 왜 이런 데서 잠을 자고 있었던 게지? 어이구, 어이구, 누구냐?
감히 이 몸이 누군지도 모른단 말이냐?
그, 이거, 이거 다치기 싫으면 정체를 밝혀라!
이 몸은 그 위대한 꼬질꼬질 병균맨님이시다.
어이, 꼬, 꼬질꼬질 병균맨?
그렇지. 손을 잘 씻지 않은 아이들을 찾아다니는 무시무시한 병균맨님이시지. 이번엔 바로 모모 네 차례다.
뭐, 뭐시? 아, 내가 좀 안 씻긴 하지만 병균은 실수이다.
싫고 좋고는 없다. 모든 게 네가 안 씻은 탓. 나를 원망하지 마라. 야!
어이구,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저리 가시오.
배서라 서지 못하니?
어이구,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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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도망가도 소용없다.
응, 그렇다면 내 힘으로 뚫고 나가는 수밖에 없겠군. 아자, 하야, 어, 어휴, 어, 어이구, 아자, 아야야야야, 아, 감히 거기가 어딘 줄 알고. 아자, 아이고, 아야야야.
<laughs> 옴바라 사바라 나무바라 사바라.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손이 왜 이러지? 아야야야.
<laughs>
우와, 내, 내, 내 손이 말을 듣지 않는구만. 아이고,
그건 네 손이 더러운 손이기 때문이지.
어이구, 더, 더 더러운 손.
더러운 손은 이 병균맨님의 말만 듣게 돼 있거든.
우와,
<laughs> 병균맨님이 태어난 곳도 더러운 것, 이 병균맨님이 꿈꾸는 세상도 더러운 것. 더러운 것이 많아질수록 이 병균맨님의 힘도 점점 세진다는 사실.
어이구, 어이구, 이럴 수가, 이럴 줄 알았으면 손을 깨끗이 씻는 건데.
그럼 네 몸은 이제 이 병균맨님께서 접수했지.
잠깐!
<laughs>
어이?
무무, 우리가 구하러 왔어.
아이고, 타오, 샤오밍.
아, 이, 뭐야? 한패가 나타난 거냐? 한패가 나타났다고 해도 어림없다. 너희도 꼬질꼬질 병에 걸리게 해주마. 엄바라 혀바라 나무바라 혀바라 받아라. 아, 아니 나는 설마 네 녀석은 내가 가장 싫어하는 잘 씻는 아이잖아. 이래서는 내 주문이 먹히질 않아.
그래, 맞았어. 우린 아침 저녁으로 항상 손발을 잘 씻거든.
게다가 양치질도 꼭꼭 한다고.
응.
아야, 양치질까지 이, 이, 이래서는 승산이 없겠는걸. 할 수 없군. 야, 꺼지리. 네가 대신 싸워라.
어, 뭐, 뭐, 뭐라고? 우와, 아이고, 내 손이 왜 이러냐? 아이고, 타오, 피해!
아, 어, 무무 왜 그래?
아이고, 미안하네, 친구. 어, 내 손이 아, 말을 듣질 않는구만. 아이고, 내 손이 너무 더러워서 병균의 지배를 받고 있다네.
어, 아, 아,
아이고,
아, 그래? 그깟 병균의 힘 정도야. 그렇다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보리보리봉봉 보리보리봉봉 그려라 나와라 이야!
아이고, 아이고. 어,
나와라 거품 샤워!
아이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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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자, 이제 됐다.
음. 우와, 이제 손발이 내 말을 듣게 됐군. 타오, 고맙네.
으아, 저럴 수가. 이, 이, 이대로 물러설 꼬질꼬질 병균맨이 아니시다. 엄마라 샤바라.
이때야 샤오밍 부탁해.
응, 약초 신사님, 저에게 제발 병균을 퇴치할 힘을 주세요. 깨끗한 힘이여, 솟아나라!
으아, 저것은 주작이다.
주사기 발사!
안 돼! 이럴 수가. 거의 다 된 밤이었는데.
와, 이겼다!
와, 이겼다!
만세, 만세!
무무, 몸은 항상 청결하게, 알겠지?
항상 명심해야 돼, 무무.
음, 알겠네. 이제부터는 꼭꼭 씻을 것이네.
샤오밍, 이제 시간이 됐어.
그래.
안녕, 무무.
이젠 잘 씻어야 돼.
어이구, 타오, 샤오밍, 어디 가는 겐가?
우린 다시 하늘로 돌아가야 해.
무슨 소린가? 기숙사는 저쪽인데 왜 하늘로 올라가는가?
무무, 이제는 항상 손발을 깨끗이 씻으면서 살아야 해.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잠깐만, 타오, 샤오밍! 아이고, 아이고, 혼자 두고 가지 말게!
안녕, 무무. 타오!
기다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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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꾼 건가?
어, 무무, 몸은 좀 괜찮아? 응, 하루 종일 잠들어 있었어.
어요? 하루 종일
응, 무무가 손을 씻지 않아서 배탈이 났었거든. 그래서 메이엔 선생님께서 주사를 놔주셨어.
주사! 내가 주사를 맞았단 말인가?
그러니까 나았지. 기억이 잘 안 나나 보구나.
<laughs> 아파서 열이 펄펄 나면서도 안 맞으려고 버둥거리던데. <laughs>
어, 아, 그럼 그 병균맨과 싸운 게 그것이었나?
간다! 으쌰!
하짜, 밖에나 친구!
<laughs> 무무, 이제 몸은 괜찮은 거야?
응, 덕분에 완쾌됐다네.
자,
에이그, 지저분한 녀석 같으니.
들어 들어 들어와.
들어, 들어, 들어.
어, 저녁 시간이다. 이제 그만 놀고 들어가자.
아, 저녁 먹을 시간이다.
어서 어서 밥 먹자.
잠깐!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소이다.
어, 어.
해야 할 일?
밖에서 놀았으면 깨끗이 손을 씻어야 하지 않은가?
맞아. 어. 그렇지. 근데 네가 웬일이냐? 씻자는 소리를 다 하고.
허허, 깨끗이 씻지 않으면 꼬질꼬질 병균맨이 언제 공격할지 모른다네.
꼬질꼬질 병균맨? 그게 뭐야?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는 말게나.
이제야 무무도 청결의 중요성을 깨달은 것 같네요. 어린이 여러분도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손발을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것 잊으면 안 되겠죠?
무무가 주사 맞고 나더니 나아졌어.